네, 오늘은 휴대폰에 줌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플레이스토어 앱을 실행해 주십니다. 네, 그리고 윗부분에 앱을 검색하는 부분에 줌을 입력해 주세요. 네, 이렇게 입력하시고 아래쪽에 돋보기 모양으로 생긴 이 단추를 터치해 주십니다. 그러면 첫 번째에 나와 있는 줌 클라우드 미팅 설치를 터치하십니다. 네, 설치를 터치하면 줌이 지금 다운로드 되면서 설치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끝까지 기다려 주시면 이 취소 단추가 열기로 바뀌면 설치가 완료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줌을 설치하고 나서 지금 이렇게 줌 아이콘이 생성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줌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지금 그 회의를 참가하실 때는 제가 아이디가 없어도 참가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어요. 다음 시간에 회의 참가하는 것을 연습해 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가입을 한번 해볼게요. 네, 가입 터치하시고 생년월일 입력하고요. 네, 조금 기다리셨다가 이쪽 부분에 동의함이 있어요. 동의함, 오른쪽 상단 동의함을 터치, 이메일을 입력합니다. 이메일은 다음이나 네이버처럼 많이 사용하는 것을 입력하셔도 좋고요. 저는 여기서 Gmail을 사용해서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mail 같은 경우는 휴대폰에서 가입 시에 이메일 확인이 편리하기 때문에 Gmail 사용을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Gmail 계정을 입력합니다. gmail.com 쓰시고요. 이름 쓰고 성 씁니다. 자, 그리고 가입을 터치해 줍니다. 자, 그러면 이처럼 메일 주소가 뜨고요. 이메일이 지금 보내졌다고 뜹니다. 그러면 휴대폰에서 이메일, 여기에서 이메일을 검색하시고요. 네, 터치하시면 이처럼 줌에서 메일이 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예, 터치하시고 들어가시면 파란색 계정 활성화라는 버튼을 터치해 주세요.
네, 그렇게 하시면 이렇게 줌이라고 뜨고요. 학교를 대표하느냐고 물어보죠. 예, 아니요 할게요. 그리고 계속 터치하시고요. 네, 그리고 비밀번호를 쓰게 되어 있는데 비밀번호의 주의사항은 8자리 이상, 그리고 소문자 하나 이상, 대문자 하나 이상, 예, 두 가지를 다 포함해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비밀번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8자리로. 네, 그리고 계속을 터치합니다. 네, 그렇게 하시고요. 네, 여기에서는 2단계 건너뛰기 하세요. 네, 또 지금 내 계정으로 가기를 터치하시면요. 네, 이렇게 계정이 완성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구글 계정뿐만 아니라 구글 계정 말고 네이버라든가 다음과 같은 메일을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이메일을 사용하시면 좋고, 그게 아니어도 메일을 넣고 그 계정에 로그인을 하셔서 바로 계정 확인을 해주셔야지 가입이 완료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